다시 고추하우스 돌아온 부자농부, 매 눈으로 고추를 관찰하는데요. 그런데
아, 이것도 오기 전에 막아야지.
뭘 막는다는 거죠? 하우스 밖에서 가림막 같은 거라도 찾을 참인가 했는데, 어? 이건 액체잖아요.
아, 여기 천연 살충제입니다.
천연 살충제요? 아하, 이걸로 해충을 막는다는 얘기군요.
독초지요, 이게.
독초요? 해충 잡는데 독초를 써요? 하, 이게 뭔데요?
여기 자리공입니다, 이게.
자리공이요. 자리공은 독성이 강해 마비 증상, 심지어는 사망에도 이르게 하는 독초라는데요.
겨울 되면은 이제 그 자리공 캐가지고 잘라가지고, 보통 술은 소주 같은 거는 16%, 19% 되는데 요거는 99%에다가 담가 놓은 거죠, 이제.
알코올을 사용한 주정 살충제는 추출과 살균, 저장성이 뛰어난데요. 3개월 동안 우려낸 후 500배 물에 희석해 사용하면 된답니다.
진딧물도 있고 담배순나방도 있고 총채벌레도 있고 하우스는 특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천연 살충제로 부지런히 예방한 덕분에 고추잎까지 흠 하나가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 가족들이 먹는 셈치고 농약을 최대한 줄여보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친환경 재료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자리공 천연 살충제로 충해를 예방하라.